오늘은 오류동에 돌문어 맛집이 새로 생겨서 방문한 곳입니다. 다양하게 맛보려고 세트 메뉴로 주문했어요. 문어랑 함께 즐길 다양한 소스들이랑 김치가 나왔네요. 이곳 문어 맛있게 먹는 방법이랑 미나리죽 맛있게 먹는 방법 숙지하고 있으니 문어 샤브샤브로 즐길 수 있는 전골 냄비가 나왔는데 소고기랑 버섯 그리고 꽃게랑 조개 미나리까지 푸짐하게 담겨 있네요. 전골 냄비에 불을 당기고 끓기를 기다리는데 마눌님이 버섯이 크다며 자르고 김치도 자르는데 역시나 겉절이는 찢어서 먹어야 맛나다고 자르지 않고 찢어주네요. 수육이랑 돌문어가 곰피랑 꼬시래기 그리고 함께 싸먹을 재료들이랑 나왔네요. 이어서 고소함 내음이 진동하는 전이 나왔는데 이곳은 파가 들어가지 않고 꼬시래기를 넣었네요. 이제 한상 잘 차려졌으니 맛있게 먹고 빈 그릇 만들어 보겠습니다. 돌문어 버섯전 먼저 맛보니 바사삭 소리도 맛나네요. 파가 아니라 꼬시래기를 넣어서 식감도 재미나고 고소한 맛입니다. 싱싱한 김치로 기름진 맛 잡으니 김치가 돌문어 버섯전이랑 잘 어울려서 함께 먹고 다시 버섯전 맛보니 문어의 쫄깃거림과 버섯의 쫀득함이 참 맛난 식감이네요. 새우전 맛보니 고슬고슬한 식감에 간도 짜지 않네요. 새우 젓갈은 당연히 수육이랑 즐기라고 주셨으니 수육에 올려서 먹으니 담백한 수육의 고소함을 자아내네요. 꼬시래기랑 미나리 무침이 있어서 맛보니 미나리의 향이랑 꼬시래기의 식감이 아주 조화롭네요. 수육이랑 함께 맛보니 이렇게 먹으라고 내어주신 것이었네요. 버섯전이랑 수육 맛있게 먹고 있는 동안 전골 냄비도 보글보글 맛난 소리를 내어주네요. 그래서 국물 한 모금 맛보니 아주 깔끔한 맛입니다. 속이 시원해지는 느낌이네요. 버섯의 쫀득한 식감 맛보고 전골의 향을 담당한 미나리의 식감도 맛보네요. 소고기랑 버섯 함께하니 여느 샤브샤브집 못지않은 맛입니다. 싱싱한 꽃게도 알맞게 익어서 부드러운 속살 후루룩 소리 내며 빼어 먹네요. 모두 맛나지만 이 전골의 주인공은 버섯입니다. 이 집의 맛팁대로 문어 전골에 3초가 넣어다가 맛보니 야들야들한 식감이네요. 마늘 기름장에 넣어서 맛보니 고소함이 한층 올라갑니다. 대전에서는 흔하지 않은 곰피의 식감도 맛보고 꼬시래기의 꼬들꼬들한 식감 뒤로 바다의 향이 함께 딸려오네요. 그래서 곰피랑 꼬시래기 문어랑 함께 먹으니 완벽체가 되었네요. 어떻게 먹어도 땡그란 식감의 문어. 이번에는 초장에 찍어 맛보니 초장 맛이 좋아서 곰피도 초장에 살짝 찍어서 먹게 만드네요. 마눌님은 마늘도 하나 올려 먹으니 더 맛나다고 저 보고도 주셔서 먹으니 맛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문어랑 함께 나온 곁들이들 모두 올려서 크게 한입하고 마눌님이 전골 냄비에 달가닥거리는 소리에 주인공 꺼내 살을 발라줘서 먹으니 쫄깃한 식감입니다. 전골 냄비에 모든 재료들 한 번에 입에 넣고 다양한 식감들 즐기는데 투덜이 친구가 칼국수 사리를 추가했네요. 전골 냄비에 불을 댕기고 칼국수 넣어 잠시 기다립니다.
칼국수가 들어가서 변신한 국물 맛 먼저 보고 탱글한 식감의 칼국수 당기니 재료들의 맛들이 잘 스며들었네요. 미나리랑 버섯도 함께 당겨서 버섯 칼국수의 맛을 즐기고 이곳 김치가 칼국수랑 잘 어울려서 김치까지 올려서 열심히 먹다 보니 국물은 짜져서 조금 남겼지만 오늘도 빈 그릇 성공이네요. 이곳의 영업시간이랑 브레이크 타임 확인하세요. 이 집의 맛팁. 바다 음식 즐기지 않는 투덜이 친구가 나오면서
왜 돌문어야?
라고 묻기에 제가 돌처럼 딱딱해서라고 답하니
아닌데 아주 쫄깃거리는 식감인데.
라네요. 친구야, 사실은 돌 사이에 살아서 돌문어라고 하네. 하하. 아무튼 오늘 투덜이 친구도 아무 말 없이 바다 음식 맛있게 즐겼으니 이곳 맛집 맞네요. 가시게 되면 저희처럼 세트로 드시면 다양한 맛들 즐길 수 있네요. 저도 다시 방문해서 오늘은 배가 불러서 먹지 못한 미나리 죽도 맛볼 겁니다. 이상 대전 오류동 문어 수육 샤브샤브 버섯전 미나리 맛집 석문어 대전 오류점 방문 후기였습니다.